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2월 23일. 그죠? 내일은 크리스마스 이브고, 그죠? 또 내일 시장 또 하루 하고 나면은 크리스마스 쉬고, 그죠? 이제 그러고 되면 이제 폐장일 다 돼가네요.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26일이 배당 기준일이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이제 배당을 주는 종목들, 또 배당 많이 주는 종목들은 27일 날 또 배당락이니까 그런 부분들 좀 참고를 하세요. 하시고 이제 또 26일 날 오징어 게임, 그죠? 출시되니까, 그죠? 주가라는 거는 선반영되니까 이 오징어 게임 관련한 종목들도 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또, 그죠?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지금 시장은 어떠냐면은 끼가 있는 종목은 팍 밀렸을 때 그때 딱 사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보면은 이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 이거를 뭐 삼천당 제약은 오늘 뭐 재료발에서 뭐 이렇게, 그죠? 상을 이렇게 날려버렸는데, 이거 좀 삼천당 제약 지금 보면은 그 다음에 신세계 INC, 그죠? 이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는 아침에 제가 제일 여기 위에 올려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분봉을 보고 이제 공격적인 매매가 됐어요. 아침에 약간 음봉이었는데 이런 패턴들은 보통 보면은 상따를 해야 되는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상한가가 안 가면 안 돼. 상을 딱 갔을 때 상따를 하고 다음날 시가 던지는 뭐 그런 패턴인데, 오늘 제가 회원님들께 좀 강한 종목 상따를 한번 시킬까 하다 호가창도 너무 얇고, 그죠? 여튼 오늘 지금 보면 좀 공격형의 종목은 삼천당 제약이나 신세계 INC 뭐 요런 패턴들이었는데, 뭐 SBS 요런 애들을 또 뭐 재료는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오늘 뭐 이연상 갔으니까 이런 것도 이렇게 이제 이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은 보면은 이렇게 갭을 뜨잖아. 그죠? 갭을 뜨고 시가를 유지하고 강할 때는 거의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가속도의 법칙이란 말이에요. 물리학에서. 이렇게 속도를 내는 종목은 이렇게 갭을 떠줘야 돼. 갭을 뜨고 시가를 깨지 않고 상을 빡 때려야 돼. 오늘 요런 패턴들이 삼천당 제약, 그죠? 그 다음에 SBS 뭐 요런 패턴들인데, 요즘 패턴들이 어떠냐면은 수급이 있는 종목은, 그죠? 밀렸잖아. 그죠? 그럴 때 유심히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전에, 오늘 참 우리 여기 수익 났는 거 12월 달도, 그죠? 수익이 엄청 많이 났죠. 오늘도 수익이 났고, 뭐 거의 이데일리온 가면 이제 우리 회원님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뭐 그건 뭐 제가 더 이상 얘기할 필요는 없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좀 함께 하자. 그죠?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내년에는 진짜 제가 처음에 뭐 2천만 원 가지고 얼마 하자, 이리 같이 하자, 그죠? 같이 수익을 내자. 맨날 돈을 벌잖아요. 돈만 있으면 돈을 버는데 왜 이렇게 방황을 하고 있는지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뭐 얘기하다가 지금 또 제가 또 얘기하네요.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즘 패턴들이 어떠냐면은 끼가 있는 종목 있잖아요. 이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도 끼가 있는 종목이잖아요. 끼가 있다 보니까 이마에 쳐봐가지고 탁 이렇게 띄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패턴들도 지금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그죠? 보면은 이것도 지금 많이 밀려 있는데 제가 최소한 13만 원에서 14만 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한번 팍 이렇게 그죠? 재료발에 의해서. 근데 탁 이 삼천당 제약하고는 좀 패턴이 조금 다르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좀 비스무리하게 그죠? 흘러가는 것 같기도 해요. 보면. 재료 하나 나오면은 그냥 막 빵 떠가지고 얘도 그냥 막 14만 원, 15만 원 탁 이래 때려줄 수 있는. 저는 그것보다도 이제 이렇게 이 지금 넥스트 바이오메디칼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인데 사실 저희들이 이 종목 엄청 수익을 많이 내준 종목이거든요. 매매일지 보면은 계속 그냥 단기들 주당 4,000원, 5,000원 막 계속 했는데 제가 이번에 이제 이렇게 되었을 때, 그죠? 제가 여기서 이제 44,000원, 45,000원에 전량 이익 실현을 하고 여기서는 지금 보지 않았는데 오늘 완전 역습을 당하고 나니까 우리한 거 있죠. 오늘 완전 역습이야. 요즘 이런 패턴들이 잘 나온다고. 그러니까 지금 이 차트를 이렇게 보면 봐봐요. 다 깨졌잖아. 그래서 깨져갖고 야 얘들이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하는데 땡겨버리거든요. 사실 뭐 대동기어 같은 요런 패턴들은 이 대동기어 같은 요런 애들은 저희들이 잘 먹었죠. 이래 돼도 이제 유심히 그랬었는데 아 넥스트 바이오메디칼은 오늘 상당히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런 패턴들 있잖아요. 요는 그죠? 이렇게 많이 이제 수급이 살아 있는데 저렇게 나올 수 있는 그죠? 그런 패턴들 좀 여러분들께서 좀 한번 챙겨 보시면 어떨까 이제 그죠? 지금 이미 지금 보면은 이 자율주행 쪽에서도 SOS랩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오늘 저희들이 전량 이익 실현을 드렸는데 뭐 프론티어라든지 그죠? 지금 보면은 뭐 라이콤이라든지 이런 라닉스 이렇게 밀려 있는 애들 있잖아, 그죠? 이런 것들이 지금 사실 이런 매매들은 좀 이렇게 관찰이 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똑같은 그건데도 이렇게 눈에 띄는 거. 지금 보면은 뭐 내일 또 뭐 SBS, 뭐 알맥, 신세계 INC. 근데 또 신세계 INC가 움직일지 또 신세계 푸드가 할지, 그죠? 인터내셔널이 움직일지 뭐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께서 유심히 좀 봐야 된다는 거죠. 삼천당, 옵투스, 그죠? 이런 넥스트 바이오메디칼, 뭐 유한양행, 그죠? 또 뭐 알테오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뭐 다 끼가 있는 애들은 보세요. 인벤티지랩도 끼가 있으니까 밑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쳐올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즘은 차트가 망가진 거 있잖아, 망가진 거. 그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수급이 붙어 있는 종목들을 보는 그런 전략들이 좀 필요하다고 지금 보면은 시장에서. 그래서 지금 보면 똑같은 지금 내 이 지금 테마가 보면은 이 양자 쪽도 지금 보면 미국 시장에서는 지금도 양자 관련한 종목들이 좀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미국 시장에서, 그죠? 오늘도 좀 그런데 이런 양자 같은 경우도 이 보세요. 엑스게이트 이래 돼 있잖아요. 이래가지고 내일 살짝 시가 들어가 땡겨버리면 또 가거든요. ICTK 이런 보란 말이에요. 이런 거, 그죠? KCS 지금 보면은 뭐 에이럭스 뭐 이런 것들, 그죠? 아톤 뭐 이런 것들, 코이브는 오늘 또 좀 움직였고, 그러니까 이 차트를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들을 좀 갖춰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상승해가지고 가는 눈에 뜨이는 이런 것보다는 또 한 템포 늦는, 그죠? 그런 패턴들도 여러분들께서 좀 보실만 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조선 쪽에서도 조선 관련한 이런 종목들도 지금 보시면은 지금 HJ 중공업이라든지 이런 눈에 뜨이잖아, 그죠? 이런 뜨이지만 한화오션이라든지, 오늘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힘스라든지 이런 거, 그죠? 일승이라든지, 그죠? 요런 부분들, 그죠? 좀 보실만한데, 이 지금 한화오션 같은 요런 것들도 요런 패턴을 오늘 제가 요 패턴을 어떻게 지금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제가 이런 그 뭡니까 퓨런티어라든지 제가 여기서 필옵틱스라든지 여러분들에게 수익 구조를 좀 세게 만들어 드렸던, 그죠? 예를 들어서 퓨런티어, 그죠? 뭐 요런 자리, 요런 패턴, 그죠? 요런 패턴 또는 뭡니까? 필옵틱스, 그죠? 요런 패턴, 그죠? 그럼 내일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거꾸로 어떻게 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양봉 만들었으니까 내일 만약에 음봉이 요렇게 떨어진다. 예를 들어서, 그죠? 음봉이 요렇게 좀 내일 요렇게 음봉이 떨어지면은 또 한번 탁 튀는 그런 기대해 볼 만하죠. 지금 제가 여기 전진 건설 로봇도 제가 주말 특집으로 여러분들 재건주들 잘 보라 했는데 오늘 시간에 급등했잖아. 그죠? 그럼 내일 아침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그죠? 좀 잘 이익 실현해야 되는 그런 어떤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 뭐 살짝 밀어주면 이거는 뭐 더 thank you고. 근데 이제 요즘은 시장에서 지금 보면은 테마들이 내일 또 신규 종목이 상장하죠. 그죠? 신규 상장 종목들이 보면은 좀 수급이 좀 괜찮아요. 지금 보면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도 지금 신규 주고, 뭐 오늘 저희들이 했던 SOS랩 같은 이런 것들도 신규 종목이고, 이 신규 종목들을 좀 유심히 봐야 되는 거예요. 수급이 되게 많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은 물론 오늘 이스트 소프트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얘도 지금 보면은 뭐 오래된 애는 아니잖아, 그죠? AI 쪽에서 폴라리스 AI 이런 애들은 너무 많이 달키고 달키다 보니까 뭐 차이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이런 애들도 오늘 보면 아침에 떴다가, 그죠? 3 billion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게 차트가 이렇게 망가져 있어도 여기서 막 이렇게 막 땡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다 이거 수급이 좋은 애들이거든요. 그런 부분들 좀 체크해 보시는 그런 전략이고, 내일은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크리스마스 제가 뭐 선물을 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다 선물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방법을 알게 되면은 순차적으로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께서 좀 이렇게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 이 테마가 트럼프, 지금 제가 여기에서 트럼프 그 뭡니까 취임식 관련한 종목, 그죠? 이게 자꾸 막 늘어나는 거예요. 오늘 지금 풍산홀딩스 그것도 뭡니까? 저거 취임식 가니까 시간에 상한가 치고 막 이러는데, 요렇게 지금 자꾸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죠? 신세계 INC, 그다음 신세계 푸드, 신세계 인터내셔널, 이마트, 그죠? 풍산홀딩스, TK케미칼, 남선호 알루미늄, 요런 거는 지금 오영 관련한 SM그룹, 그죠? 요런 것들도 요렇게 좀 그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게 1월 20일까지 진행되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께서도 요런 부분들도 딱 그룹을 넣어놨고, 그죠? 이렇게 뭐 TK케미칼 이렇게 세게 밀렸다. 그러면 세게 밀리면 한번 이렇게 볼만한 거예요. 하루 이틀 이렇게 눌리면 어떤 형태가 나올지. 그래서 지금 사실 보면 시장이 절대 나쁘지가 않거든요. 테마가 잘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은. 지금 제가 그 말씀드렸던 지금 종목들, 그죠? 지금 제가 앞에서 바이오는 뭐, 그죠? 조선은 뭐, 이렇게 쭉쭉쭉 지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관심창에 딱 올려놨고, 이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 순환하면서 수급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차트를 돌려가면서, 그죠? 관찰을 해보란 말이에요. 쓸데없는 종목을 자꾸 찾아가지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불러드렸던 그런 종목들이 지금 현재 수급이 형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수급이 형성되어 있는 종목은 어떠냐면은 오히려 차트가 망가질 때, 파동이 다 안 나왔다. 그럼 뭐 차트가 망가질 때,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항상 매수 타점은 어디에 잡아주느냐? 밀릴 때. 수급 종목은 아침에 막 벌떼같이 막 달라붙어가지고 막 미친 듯이 막 움직이잖아요.
그런 종목은 여러분들 트레이딩하기가 어려워요. 까다롭고 아침에 벌써 파동이 한 30분 만에 거의 뭐 10%에서 20%를 다 당겨버리기 때문에 딱 그 종목을 보는 그 순간 치고 들어가서 해야지 이제 다 같이 하기는 좀 그렇잖아. 그죠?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종목들은 회원님들에게 제가 하지 않고 이제 수급이 형성돼서 그 이후에 조금 수급을 더 활용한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종목들을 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매매 스타일이 쉽지요. 쉽기 때문에 이런 수익 구조가 형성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개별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요 트레이딩 하는 방법을 잘 체크를 해보시면, 지금 제가 드렸던 그런 종목들을 체크를 해보시면은 뭔가의 수급에 대한 이해가 조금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일도 이제 이제 항상 이제 이 트레이딩 하는 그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강한 종목 이런. 근데 이걸 어떻게 트레이딩 할 거냐 이거죠. 여차 잘못하면 막 팍 밀려버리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요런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것, 지금 제가 방금 전에 불러드렸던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트레이딩하는 방법, 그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한번 시장을 딱 보면서, 그죠? 내가 정말 이 주식에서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지금 제가 불러드렸던 그런 종목이 전부 다 수급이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종목을 딱 한번 관찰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눈이 뜨인다고. 그 눈이 뜨여야 제가 보인단 말이에요. 제가 말하는 종목이. 제가 백날 떠들어봐야 안 들린다고. 그래서 지금 제가 그래 불러드리는 겁니다. 좀 공부를 한번 해봐라. 그죠? 그러면 그 공부를 해보면은, 아, 내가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어려우니까 누군가의 도움이 좀 필요하다. 요렇게 해서 저를 찾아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는 맨 땅에, 그죠? 계속 제가 이래 얘기하면은 알아듣겠습니까? 뭐 저는 종목이 있어 이래 되잖아. 그죠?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활용하시면은 이런 매매일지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매일 수익이 이래 나온단 말이에요. 아주 쉽다고요. 예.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불러드렸던 그게 지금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오늘 많이 불러드렸잖아요. 그중에 핵심 포인트 딱 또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관찰하면서 흐름을 한번 지켜보라는 겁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